카드를 챙겨주세요. 영수증이 나옵니다. 영수증이 완전히 나올 때까지 기다려주세요. 카드를 챙겨주세요.
안녕하세요 여러분, 주말부부 무챠쵸스입니다. 저희가 주말부부 유튜버잖아요. 그래서 평소에는 본업 일을 하고요. 또 주말에는 부케인 유튜브를 하다 보니까 바쁘거든요.
바빠. 주말엔 바빠.
오늘 주말인데 특별한 스케줄이 없거든요. 그래서 뭔가를 좀 해볼까 하다가 그냥 오늘 하루 쉬기로 했습니다. 그래서 저희 장 보고 나왔어요. 저희가 오늘 산 것들이에요.
맥주.
야, 맥주부터 여름이 왔어요, 여러분.
여름 맥주지. 진짜.
이것저것 샀습니다.
막걸리,
저희가 맨날 장 볼 때 쿠팡으로만 조금 조금씩 샀지 이렇게 각 잡고 마트 나와서 장 본 게 오늘 처음이거든요. 근데 이거 얼마냐? 저희가 뭐 고기를 사거나 한 것도 아니에요. 뭐 이런 거 저런 거 과자 같은 거 좀 샀는데 육만 원이 좀 넘게 나왔습니다. 육만 팔천 원.
고기, 과일 이런 거 샀으면은 엄청 나왔을 거야.
그리고 맞아, 과일이 진짜 비싸더라고요. 그리고 원래 오늘 제가 당근을 사려고 그랬거든요.
맞아.
근데 당근이 육천 원 하던데요, 여러분? 나 깜짝 놀랐잖아요. 그래서 패스. 예전에 구독자분이 댓글 남겨주신 것 중에 너무 바쁘고 그러면 뭐 장 보고 자전거 고치고 양말 꼬매고 뭐 이런 거 하라고 했는데 저희 오늘 진짜 그런 거 할 겁니다. 진짜 주말 부부의 평범한 주말을 보내볼 예정이에요. 뭐 유튜브를 찍는다라기보다는 그냥 카메라 켜놓고 평범한 주말 일상을 보내볼 예정입니다. 하지만 자전거를 타야 해요. 보통 이렇게 마트에서 장 보고 나오면은 지하주차장으로 가잖아요. <laughs> 하지만 저희는 밖을 나왔죠? 왜냐하면 저희 차는 밖에 대져 있거든요. 저희의 평범함은 이것입니다. 자전거를 타야 하죠. 저희 집이 그 중심지 살짝 외곽에 있어가지고 마트 올 때도 자전거 타고 삼십 분간 달려왔거든요. 또 삼십 분간 달려가야 해요. 장보기와 운동을 원샷 원킬로 한다는 거. 이제 다시 삼십 분 유산소 하러 갑니다.
공복 유산소.
공복 유산소.
우리 차가 예쁘게 주차되어 있네. 여보 자전거 오랜만에 탔지 오늘.
음, 나는 여보가 없으면 자전거는 안 타는 것 같아.
<laughs>
자전거 이렇게 좀 빼고요. 그리고 가방을 실어.
가방 싫어.
여러분 항상 안전운전 하세요.
왜 표정이 왜 그래?
안전이 최고입니다. 여러분 저희가 평소에 진짜 뭐 하는지 궁금하셨죠? 진짜 이러고 삽니다. 마트는 오랜만이긴 한데 이 자전거 타고 움직이는 이거는 진짜 일상이에요.
여러분, 이제 집에 도착했고요. 에어컨! 에어컨 킨다! 저희 여기서 에어컨 처음 켜봐요.
아, 예전에 한번 모임했을 때 한 번 켰었다.
그때는 사람들이 있으니까 감탄은 하지 못했거든요. 하지만 오늘은 에어컨을 켜고 온도는 십팔 도.
이십사 도 됐다.
응. 아, 여보, 나 물 좀 마셔야 될 것 같아. 네, 손 떨린다. 정신.
나도 한 잔 줘.
아, 진짜 생명수. 그리고 여러분, 오늘 저희 영상 시작할 때 여기 옆에 뜬 거 보셨죠? 저희 드디어 무챠쵸스 첫 광고 영상입니다. 박수!
<laughs>
<laughs> 저희 무차초스의 첫 번째 선택은 바로 이 냉장고 안에 있거든요. 궁금하시죠, 여러분? 여보, 준비됐어? 자, 열립니다. 하나, 둘, 하나, 둘, 셋!
셋.
우와!
어, 바로 요겁니다.
<laughs> 바로 요것입니다. 비엔알 십칠 다이어트 유산균 비에날씬! 여러분, 저희가 이 비에날씬 소개해드리기 전에 먼저 먹고 시작하겠습니다. 하루에 두 캡슐씩 차가운 물과 함께 섭취하는 거예요. 물 더 줄게.
물 다 먹었네.
어. 아침에 자전거 타기 싫었는데 그래도 공복 유산소 하고 요거 비에날씬 먹으니까 더 좋은 것 같은데? 여러분, 저희 무차초스가 처음으로 선택한 다이어트 유산균 비에날씬 제대로 소개해드릴게요. 이쪽으로 오세요, 여러분.
<laughs>
짠!
저희가 유튜브를 하면서 간간히 이렇게 협업 제안들이 들어왔었거든요. 그때마다 혜림이랑 상의를 했는데 조금 저희가 모르는 제품을 소개하기가 민망하기도 하고 부담스러워서 안 하고 있었거든요. 근데 여기 다이어트 유산균 비에날씬이 딱 연락이 오자마자 혜림이 대기하니까 무조건 해야 된다는 거예요, 혜림이가.
여러분, 이거는 놓칠 수 없죠. 무조건 해야 한다고 제가 막 강력하게 설득을 해가지고 저희 무차초스의 첫 번째 협업 제품으로 다이어트 유산균 비에날씬이 선정되었습니다.
<laughs>
박수!
우리가 선정한 거야? <laughs> 선정된 거 아니야?
저희 <laughs> 선정이 됐고 저희가 선택한 첫 번째 무차초스 픽이에요. 여러분, 제가 간호사예요. 그래서 누구보다 건강에 관심이 많고 평소에도 영양제를 챙겨 먹는데 특히나 유산균은 꼭꼭 챙겨 먹으려고 하고 있습니다. 근데 오늘 저희가 소개할 이 다이어트 유산균 비에날씬은 건강한 유산균으로 장 건강과 함께 체지방 감소에도 도움을 준다고 합니다. 일석이조 일타쌍피란 말이죠. 너무 해보고 싶은 거예요.
먹어보고 싶었지, 우리가 직접.
정말 먹어보고 싶었어요. 그래서 저희도 한 달 전에 제품을 먼저 받아서 꾸준히 섭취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여보가 선택한 첫 제품 비에날씬 다이어트 유산균 한 달 먹어보니까 어땠어? 진짜 좀 솔직하게 한번 말해주면 좋을 것 같아요.
여러분 진짜 솔직하게 저는 만족합니다. 근데 이렇게 좋다고 말하면 이게 또 협업 제품이다 보니까 좀 아하 얘네 봐라 이렇게 생각할 수 있잖아요. 그래서 제 솔직한 후기를 들려드리자면 저는 간호사 중에서도 가정방문 간호사로 일하고 있거든요. 그래서 출근을 하게 되면은 운전을 해서 이동하는 시간이 많고 또 항상 환자분들의 집을 방문하기 때문에 여러 가정을 방문한단 말이죠. 근데 남의 집에 방문하는데 어, 저 죄송한데 화장실 한 번만. <laughs> 제가 장이 솔직히 좋지 않아요. 그래서 항상 어느 집을 방문하면은 그 주변에 카페나 공공 화장실을 체크하는 습관이 있었는데 이걸 안 하네? 나의 이, 이 루틴적인 업무를 안 하네? 라는 생각이 들고 병원을 나서기 전에 모든 것을 내려놓고 갑니다.
<laughs> 여러분, 이 비엔날씬 유산균이 우리나라 최초로 식약처에서 체지방 감소 기능성을 인정해준 제품이랍니다.
이 체지방 감소는 어떠냐? 어떠세요, 여러분? 최근 영상에 보면 얼굴 좀 갸름해지지 않았나요? 그래서 까는 건 안 돼.
나 까도 돼?
내가 민망해서 안 되고 저처럼 운동하기 너무 힘들어하고 귀찮아하고 아, 다 싫어 이런 분들에게는 이거를 추가적으로 섭취함으로 해서 좀 더 부스터 기능이 되고 원동력이 되다 보니까 저는 그게 너무 좋은 것 같더라고요.
<laughs> 음.
그래서 장 건강과 체지방 감소에 도움을 줄 수 있는 비엔알 십칠 다이어트 유산균 비엔알씬!
신!
뭐가 그렇게 좋은가? 이 비엔알씬 다이어트 유산균은 락토바실러스 가세리 비엔알 십칠이라는 체지방 감소 기능성이 있는 모유유래 유산균을 주 원료로 일일 섭취량 기준 백억 마리를 보장하고 있습니다.
백억 마리?
백억 마리? 거기다가 장까지 도착한 유산균의 성장과 활성화를 위해 유산균의 먹이인 프로바이오틱스를 부원료로 함유하고 있다고요. 이 다이어트 유산균 비엔알신이 누적 판매량 천이백만 개, 누적 매출액이 육천억이 넘는 스테디셀러 제품이더라고요.
그리고 여기 후기가 엄청 많더라고.
특히 한 달 사용 후기가 많고 그 말은 많은 분들께서 이 제품에 만족하고 또 재구매를 한다는 거죠. 이 영상을 보시는 분들 중에서도 유산균 챙겨 먹으시는 분들이 많을 텐데 이 다이어트 유산균 비엔알씬 한번 드셔보시는 것도 괜찮을 것 같아요. 저희 무챠쵸스가 추천합니다!
죄송합니다.
<laughs> 이제 건강한 주말을 한번 보내보도록 하겠습니다.
음, 오랜만에 혜림이가 밥 해준대요.
제가 집밥 서선생으로서 건강한 집밥을 해보도록 할게요.
<laughs>
저희가 마트 가서 장 봐왔잖아요. 그거 정리하고 그리고 밥해서 맛있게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배고프다 이제.
오늘은 인스턴트 말고 건강한 집밥 해줄게.
음.
건강하고 맛있는 집밥의 세계를 여러분 초대합니다. 저거 음식 사온 거 정리하고 빨리 밥해 먹자. 내가 맛있게 해줄게.
근데 건강한 거 먹기로 했는데?
아, 요거 하나만 하나만 먹어야 돼.
딱 하나만 먹자. 오, 야, 진짜 맛있겠다.
여보 이거 이거 냉동실?
어, 내 도시.
응? 앞치마 수여시켜줘, 여보.
이게 사연이 있는 앞치마랍니다, 여러분.
우리 인철이가 내 꿈이 현모양처라고 하니까 사준 건데
내가 멕시코에서 정확히 삼 년 전에 사줬어. 여보가 세 번 정도밖에 안 입어서 지금까지, 그치?
세 번 정도밖에 안 입었어?
응.
난 이런 게 없어도 잘하는 그런 현모양처인가 보다. 근데 이 선명한 이 라인, 오래오래 접혀 있었다는 이 라인. 여러분, 제가 여러분, 여러분 여기 봐주세요. 오늘은 집밥 서선생으로서 아주 건강한 요리를 해보려고 합니다. 오늘의 메뉴는 김밥 그리고 회오리 계란말이입니다. 박수?
<laughs> 아, 박수 쳐야 되는 거야?
<laughs> 어, 여보 박수?
짝짝짝짝짝짝짝. 음.
오늘의 조수는 배인철 님이시고요. 먼저 밥부터 한번 해볼까요? 그리고 참치 이렇게 캔 따가지고 그런 거 해야 돼.
아, 그래. 그건 내가 할게. 음, 그래. 막걸리 냉동실 넣어놨지? 어, 막걸리 먹고 싶다.
넣어놨지. 여보, 혜림이 밥 먹고 싶다 해봐. <laughs> 여보, 이거 봐, 이거 보여드려야 돼.
뭐?
일반적으로 백미를 먹잖아요. 저는 항상 건강을 중요하게 여기기 때문에 항상 이렇게 잡곡을 만들어 놓는답니다. 이렇게 산 게 아니에요. 제가 다 섞은 거라고요.
첫물을 이걸로 해야 돼요, 뭐.
아니야, 이건 씻어가지고 버리고.
첫물이 중요하대. 첫물을 정수물로 하래.
아, 그래?
몰랐지?
어.
왜냐면 처음 씻을 때 이 쌀들이, 여보, 중요한, 중요한 강의 하는데 지금 내가 어디서 봤는데, 아하.
<laughs> 어, 말해봐. 어, 여보, 나 손 안 씻었다. 아, 여보, 잠깐만. 그래서 뭐라고? 첫물이 중요하대, 맞지?
어.
정수물로 해야 된대요, 여러분.
왜냐면은 처음 물을 부었을 때 쌀이 그걸 흡수를 많이 한대. 그리고 우리 정수기 브리타, 저것도 아주 잘 쓰고 있어요.
저희 브리타 정수기 쓰는데 진짜 잘 써요. 이거 한번 여보가 기름에 볶아주면 돼.
맛있겠다.
맛있겠지?
어.
같이 어묵이랑 볶아주면 돼.
좀 이런 영상 찍어보고 싶다며.
응, 내가 좋아하는 영상이야.
예쁘게 좀 감성 브이로그 하고 싶다며.
<laughs> 응, 음악 좀 잘 깔아줘, 이거 알았지? 이 김밥의 하이라이트라고 할 수 있는 계란을 한번 부쳐보겠습니다. 그리고 이것은 캠핑용 브루스타입니다. 이제 이거 해보겠습니다.
집이 너무 작다, 그치?
음, 음.
주방이 없어.
그래도 뭔가 쿵짝쿵짝하는 느낌 나지 않아? 오늘 잔칫날 같지 않아?
명절이야?
<laughs> 오늘은 명절이야.
아, 오늘 그 명절 맞네, 여보. 우리 오늘 첫 협업했으니까.
음. 영상 올라가는 날 기점으로 그날을 몇, 무차초스 기념일로 정하겠습니다.
<laughs> 좋다.
핫, 핫. 여러분, 말씀드린 순간 저의 피땀 눈물 같은 계란말이가 탄생했습니다. 짠! 예쁘죠?
음, 잘했다.
계란말이 자랑 어떻게 할 수 있는지 알아? 탕, 탕, 탕. 탕, 후루, 후루, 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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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후루루루루루루.
탕, 탕, 후루루루루.
탕을 해봐봐.
저 뭐 눌리는 것 같은데?
예뻐.
맛있다?
응. 그때 기억나? 우리 자전거 타고 남산 올라갔을 때?
응.
내가 하고 싶은 거 하루 했으니까 여보가 하고 싶은 거 하루 하자 그랬었잖아. 그때 여보가 얘기한 게 쇼핑이랑 요리하는 거였잖아.
맞아. 나 요리 같이 하는 거 좋아.
이런 거였던 거야?
응. 나는 이런 순간이 좋아. 이런 순간을 위해서 산다고 하나? 행복하다라고 느끼는 순간이 사람마다 다를 거 아니야.
응. 응.
이런 순간이 행복해. 말씀드린 순간 밥이 다 돼가고 있습니다.
연기 나는 거. 연기를
여기를 보여주세요. 이걸 이렇게 빠르게 저어주면서 한 김 식히고 여기다가 이제 양념을 해주는 거지. 어? 그래.
대기업의 맛.
그리고 대기업 석, 척척 박사님들이 모여가지고 이거를 만들었다고. 그러니까 맛있지. 나 밥 잘했지?
응. 쿠쿠가 잘했네.
여보, 쿠쿠랑 살아. 그럴 거면 그냥 쿠쿠랑 둘이 살아.
어? 뭔가 굉장히 듬뿍 들어간 느낌이다, 소금이.
어떡해? 뜨거워, 뜨거워.
큰일 났다.
어떡하지? 햇반에 섞자.
그거 하나로 이게 중화가 될까?
카메라 좀 꺼볼래? <laughs> 뜨, 뜨, 뜨. 여보, 그래도 행복하다, 그치?
갑자기?
여보, 아름답게 꾸며봐. 일단 끝! 여러분 준비가 끝났고요. <laughs> 본격적으로 김밥을 싸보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김밥 싸는 거 보여드릴게요, 여러분. 요즘에 김이 그렇게 비싸다면서요, 여러분.
요즘에 미국에서 김밥 인기 많아가지고 김값이 칠십 퍼센트 올랐대.
어. 제가 동생이 있는데 나이 차이가 많이 나거든요. 아홉 살, 열한 살 차이가 나요. 그래서 동생 이렇게 막 운동회 하거나 소풍 가면은 엄마가 항상 출근 전에 김밥 쌀 재료를 딱 준비해놔.
음. 음.
그러면은 내가 일어나가지고 김밥을 싸고 그거를 담아주는 거지.
아, 진짜?
그 각자 집집마다 김밥 맛이 다 다르잖아.
음.
나는 그렇게 생각해. 세상에 있는 엄마의 수만큼 김밥 맛이 있다고 생각해.
어, 명언인데? 그리고 자기 엄마 김밥이 제일 맛있잖아.
맞아, 맞아, 맞아. 그래서 엄마는 항상 김밥에 그 소고기 간장을 해줬어.
치트키를 쓰셨네.
어, 무조건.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벌써 맛있겠다.
이게, 이게 중요해. 얘를 한 방에 이렇게 덮어야 돼.
근데 우리 영상 보시는 분들이 대부분 주부 경력으로는 여보보다 훨씬 선배님들인데 여보가 김밥 이렇게 가르치는 게 맞아?
난 지금 여보 가르치는 중인데요. 여보, 갑자기 이렇게 논란 만들래? <laughs> 한 번을 이렇게 꾹 눌러줘요.
음.
이렇게 꾹꾹꾹꾹꾹 눌러주시면 됩니다.
붙지를 않는데 여보?
어? 왜 안 붙지 얘는? 이거 다시 찍자 영상. 이건 아닌 것 같다.
조작이야, 조작. 어, 그거 주작이야.
썰면은 꽉 잡으면은 김밥이 안 터져요. <laughs> 여러분 이거 김밥 완전 잘 싸지 않았어요? 완전 꽉 찼는데? 진짜 배고프지?
어, 진짜 배고파.
이렇게 김밥 싸면서 앞에 카메라 있으니까 뭔가 라이브 하는 것 같거든요. 그치?
음, 진짜 그런 내 느낌.
그래서, 그래서 그냥 이런저런 저희 얘기 좀 해볼게요.
요즘 어떻게 사는지.
요즘 저희가 어떻게 살고 어떻게 지내는지 아주 바쁘게 살고 있어요. 월화수목금 열심히 직장 생활을 하고 있고 유튜브 편집할 시간도 오빠는 많이 없어서 되게 힘들어하는 순간 김밥이 말리고 있습니다. 여러분!
이게 맞아?
용기와 힘을 주세요. 드르륵 해봐.
아, 이게 떨어지네. 여기가 안 붙어, 끝에가. 그래도 뭔가 김밥스럽다.
그러게 안 터지네.
김밥 공장에 내 부스터를 줄게.
좋아요.
막걸리.
좋아요.
여러분, 이 막걸리 혹시 보셨어요? 달빛 유자라는 막걸리인데 이게 진짜 맛있어요. 은은하게 단데 되게 상콤해요.
여기저기 만나는 사람마다 추천해드리고 있어요.
음, 추천해주고 보이면 무조건 사 먹거든요. 향긋한 고흥 유자 한 알이 통째로 들어간 유자 막걸리래요. 고흥 막걸리인 줄 알았거든?
어, 어디 거야?
서울 막걸리였어.
<laughs>
기회가 되면 고흥 가서 유자를 먹어보고 싶을 정도로 이 막걸리가 맛있어.
맛있.
안 줘도 돼.
여보, 김밥 먹어야지. 바보 땡구야.
어, 진짜 이렇게 카메라 액정 보고 있으니까 라이브 하는 것 같다.
음.
지금 라이브를 켜면 몇 명이나 과연 들어오실까? 우리가 한번 라이브 했었잖아, 옛날에.
음.
그때 최고 이백 명까지 들어왔었거든? 지금은 한 스무 명 들어오실까? 그게 신기했는데 그때.
처음 해보는 경험이었거든요.
음. 근데 뭔가 또 키려고 하니까 무서워.
<laughs>
안 들어올까 봐 아무도. 최근에 저희가 생각이 되게 많아요. 특히
앞으로 어떻게 살 것인가.
그것도 그렇고 제가 요즘 너무 힘들어. 그러니까 되게 힘들다는 말을 못 해본 적 없잖아.
맞아. 한 번도 없어.
근데 직장 생활하면서 같이 유튜브를 하려고 하니까 와, 이래서 사람들이 번아웃이 오는구나. 근데 번아웃이라는 단어를 제 입에서 처음 꺼내봤어요. 직장 생활도 그냥 막 할 순 없잖아요.
돈, 돈을 벌어야지.
<laughs> 그러니까 내 할 일 하면서 버티고 퇴근하면 편집하고, 물론 다 너무 좋거든. 직장 생활하면서 월급 받는 것도 좋고 이렇게 좋아하는 유튜브 하면서 사람들 만나는 것도 너무 좋은데 이게 한 육 개월 이렇게 하니까 아 진짜 번아웃이 온다. 그걸 좀 느낌을 받았고, 그래서 최근에 희망사항이 그냥 하루 잠만 자고 싶다.
진심이에요.
어, 나 내가 이런 말 나도 내가 놀랬잖아.
응. 절대 안 해.
최근에는 저희가 직장 생활에 대한 또 고민도 하고 있어요. 과연 직장 생활을 계속 이 일을 하는 게 맞나라는 생각과 궁극적으로 한국에서 계속 이렇게 사는 게 맞나 라는 생각도 진지하게 하고 있고, 여러 가지 것들이 요즘에 막 복합적으로 오고 있는 거예요.
음.
또 유튜브를 재밌게 하고 있다 보니까 다양한 기회가 오기도 하고 또 보이기도 해요. 근데 어쩔 수 없이 저희는 직장인이라는 그거에 묶여 있다 보니까 마음 내키는 대로 아니면은 저희가 능력껏 할 수 있는 거에 제한이 항상 있더라고요.
그리고 나는 그런 생각도 솔직히 해. 너무 우리가 눈만 높아졌나?
어, 그런 것도 있어.
음, 그러니까 우리 잘한다 잘한다 하니까 그런 응, 응.
괜히 겁먹, 겁먹들었다. 음, 진짜 잘난 줄 아네? 뭐 이런 거로 볼 수 있지. 혜림이는 삼십 대 초반이 좀 넘었고 이제 중반을 향해 가고 있죠.
몇 살이노?
그리고 이제 저는 이제 내년에 마흔이거든요.
맞아요, 맞아요.
고민이 더 많아지는 것 같아요. 마흔이라는 나이가 됐다는 거에 대해서.
사춘기야.
내가 저번에 강연을 하나 들었는데 우리가 평균 수명대로 살면 삼만 일을 살 수 있대.
아,
그게 보통 한 팔십 년이라고 보는 건데 삼만 일 하면 되게 짧아 보이지.
음.
근데 거기서 더 중요한 말은 뭔지 알아? 이미 나는 만 오천 일을 살았어. 그래서 그분이 그렇게 말씀하시더라고. 그러면은 나머지의 만 일, 이만 일 정도는 본인이 더 하고 싶고 행복한 일을 찾아가라는 그런 내용의 강연이었어. 근데 생각해보니까 진짜 만 오천 일밖에 안 남은 거야, 내 인생이. 그러니까 뭔가 하나를 자꾸 이제는 골라야 되는, 하나를 이제 선택해야 되는 아, 그런 시기가 오고 있는 것 같아. 그냥 매달 월급을 주는 직장 생활을 할 건지, 아니면 힘들더라도 보장된 삶이 없더라도 너가 하고 싶은 게 있다면 그걸 위해서 조금 모험을 해볼 것인지. 근데 그게 난 나이 마흔에 온 거지.
보통은 언제 오나?
보통 졸업하고 취직 준비하면서 그때쯤 오지 않나? 삼십 대.
나는 정말 솔직하게 말하면 그런 고민을 제대로 해본 적이 없어. 내가 해야 할 고민은 어떻게 하면 좀 더 좋은 병원에 갈까? 간호사가 되지 않을까라는 고민을 해본 적이 없는 거지. 여보가 하는 그런 고민이 신기하면서도 한편으로는 부럽고 멋있어. 그래서 응원해주고 싶어. 왜냐하면 내가 할 수 없는 거고 나는 한 번도 해보지 못한 거기 때문에. 그래서 좀 두려워. 솔직히 말하면 많이 두려워. 왜냐면 우리는 이미 한 배를 탔기 때문에.
<laughs> 근데 나도 매일매일 고민이야.
<laughs> 그냥 그래.
하루에도 마음이 수십 번씩 바뀌어.
저희가 그런 얘기를 한번 한 적이 있거든요. 유튜브가 우리에겐 뭘까?
이런 얘기 언제 했어?
여보, 술 많이 먹었어? <laughs>
약간 이게 자식 같아.
음.
아이를 낳으면, 물론 아직 우리는 아이는 없지만 아이가 이쁘든 사랑스럽든 밉든 뭐 공부를 잘하든 못하든 어쨌든 내 아이고 평생 같이 갈 그 존재가 되는 거잖아. 유튜브가 이제 그게 된 것 같아. 우리가 뭐 피곤하든 힘들든 구독자가 안 늘든 조회수가 안 나오든 이제는 떼려야 뗄 수 없는 그 존재가 된 것 같아. 그래서 이제는 아이 같은 게 아닐까.
음. 커가는 걸 보라 바라보는 거야?
음, 근데 요즘 잘 못 크더라고. <laughs> 요즘 우리, 우리 아이가 너무 못 커요. 어떻게 된 거야? 우리 아이만 지금 뒷걸음질 치는 것 같아.
원래 멀리 뛰기 할 때도 뒤로 좀 걸어가는 거야.
많이 가던데? 한참 가고 있는데.
어디, 어디까지 뛸 건지. <laughs> 유일하게 내가 싫은 게 여보가 못 믿는 게 싫어.
난 힘들어도 돼.
아, 어.
힘들어도 내가 하고 싶은 거 잘 해가지고 성공할 수만 있다면 난 힘들어도 돼.
밥 좀 줘봐.
이런 건 싫어.
<laughs> 몸 좀 힘들게 해봐봐. 밥 좀 갖다.
이거 싫은데?
아, 진짜 갖다 줄까 말까 했어. 마지막 김밥을 말아보겠습니다.
마지막 김밥.
계란도 없고 햄도 없지만 그래도 마지막 김밥이다. 이렇게 해가지고 됐다.
내일 하루 종일 김밥 먹겠네.
<laughs> 여보.
<laughs> 내일은 라면에 김밥이네.
어, 라면에 김밥 먹고 김밥 이거 김밥 전 해줄게. 김밥 전 알아? 김밥 전 해줄게. 됐다. 끝. 여러분, 남편은 지금 설거지를 하고 있습니다.
항상 내가 청소하고 설거지 내가 하잖아.
아, 청소 나 해, 근데. 아, 여러분, 제가 청소를 안 하고 설거지를 안 하는 게 아니라 제가 하는 청소와 설거지가 오빠 성에 차지 않는 거예요.
그래서 내가 하잖아.
<laughs> 설거지 한 얼마 정도 걸릴 것 같아?
십 분.
그래? 그러면은 난 십 분간만 좀 누워있을게. 소녀 물러가옵니다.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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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고. 내가 이렇게 카메라 이렇게 딱 둘게, 여보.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오늘 한 것도 없는데 이렇게 피곤하냐. 여보, 너무 시끄러워. 여보. 이런 영상 괜찮습니까, 여러분? 여러분이 말씀하신 대로 오늘 진짜 아무것도 안 했거든요. 아무것도 안 했는데 자꾸 뭔가를 해야 될 것만 같은 그런 느낌이 들어요. 댓글로 응원만 하지 마시고 괜찮으면 괜찮다, 아니면 아니다라고 얘기를 해주셔야 돼요. 그래야지 저희가 알아차린답니다. 아셨죠? 근데 여러분, 저는 오늘 진짜 좋았어요. 제가 원하는 주말을 보냈거든요. 같이 쇼핑하고 같이 밥 해먹고 이런저런 얘기하고 그냥 시시콜콜한 얘기 있잖아요. 근데 그런 시시콜콜한 얘기가 정신건강에 좋고 그런 얘기를 할 수 있는 사이가 진짜 좋은 사이라고 하더라고요. 그리고 이런 시시콜콜한 얘기를 여러분이랑도 하는 것 같아서 좀 더 마음적으로 친해진 것 같고 또 뭔가 좀 더 건강한 <laughs> 관계가 된 것 같지 않나라는 생각이 듭니다. 내적 친밀감이 더 생긴 느낌이에요. 물론 저희가 일방적으로 하지만 여러분도 댓글로 막 이런저런 얘기 달아주시잖아요. 좀 더 저희의 사이가 가까워지지 않았나. 지금 밥 배부르게 먹고 술도 한잔 해가지고 딱 바로 잠들면 너무 좋을 것 같아요. 저 설거지하는 물소리가 약간 에이에스엠알처럼 들려요. 여보, 너무 시끄럽다. <laughs> 아이고마, 아이고마, 고생했다.
아이고! 나 운동 갈 건데? 누우면 못 갈 것 같아.
지금 나는 카메라에 대놓고 시시콜콜한 이야기를 하고 있었어. 정말 여보가 편집하다가 깜짝 놀랄지도 몰라. 뭐 이런 얘기를 얘가 해놨냐 할지도 몰라.
그랬어?
근데 이렇게 얘기하니까 좀 마음이 편하네.
인사드리고 운동 가자.
여러분, 저 아직 할 말이가 많거든요. 나는 아...
물게 물게.
아무튼 여러분, 그래서 제가 하고 싶은 말은 여러분과 한 발짝 좀 더 가까워진 것 같다, 이런 느낌이 드네요. 아무튼 그렇습니다. 남편은 운동을 하러 간대요. 그러면 저는 그동안 좀 명상을 해보겠습니다. 침대에서 하면 너무 자는 것 같으니까 바닥에서 한번 해볼까요? 명상을 <laughs> 명상을 해보겠습니다. 아 맞다. 저희 집에 수박도 있는데 아까 밥 먹고 디저트로 수박도 먹으려고 했는데 까먹었네. 내일 먹어야겠다.